안녕하세요. 박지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손흥민 선수 관련해서 조금 알아볼 텐데요. 우승컵을 든 좋은 소식이 나오기 직전에 한 여성으로부터 공갈 협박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손흥민 씨와 만났던 사이였고 관계를 했던 사이인 건 맞지만 손흥민 씨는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이 여성은 손흥민 아이가 맞고 그로 인해 이제 돈을 달라고 했다는 것인데요. 지금으로서는 이제 기사에 오픈되는 내용들만으로 알 수밖에 없는데요. 이 아이가 아직 뱃속에 있거나 낳은 아이라면 DNA 검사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따라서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건대, 만약에 돈을 목적으로 정말 임신 공갈 협박을 한 것이라면 손흥민의 아이를 낳는 것이 경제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향후에도 돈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. 따라서 돈이 목적이었다면 임신 한 달, 두 달 이후에 이제 뱃속에 있는 아이를 통해서도 DNA 친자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요. 아마 손흥민 아이가 아닐 가능성이 높지 않나, 여러 정황상 드린 말씀입니다. 아이를 이미 임신 중절했으면 친자 확인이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? 물론 일정 부분 맞습니다. 다만 이제 그 기사에 나온 내용을 보면 손흥민 말고 다른 남성과도 동시에 관계를 한 것으로도 보여져서 시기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누군지 추정이 가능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요. 이 부분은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딱 떨어진 결론을 말씀드리긴 힘든 상황인데요. 여러 정황상으로는 손흥민의 아이였다면 경제적인 이유만으로라면 낳는 것이 맞았기 때문에, 혹은 언제라도 그 아이가 맞다라는 친자 확인이 가능한 어떤 증빙을 남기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 맞기 때문에요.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되지 않으면 손흥민의 아이가 아닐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십시오.